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들은 시각적인 자극에 약한 편이죠. 그래서 예쁘고 몸매 좋고 섹시한 여자를 보면 남자들은 눈을 뜨지 못하고 몸이 반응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여자는 섹시한 남자를 봤다고 해서 몸이 즉각적으로 반응하진 않아요. 뭔가 분위기나 상황, 상대방의 세심한 배려 등 내적 요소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그래서 여성의 이런 정서적, 심리적인 요인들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남자들에게 여자들은 쉽게 마음을 열고 잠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여자는 마음이 열려야 몸이 열리기 때문이죠. 그럼 여자들이 마음을 열고 잠자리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드는 남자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어떤 남자에게 쉽게 마음을 열고 잠자리까지 가게 되는지, 그런 남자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여자들이 유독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 세 가지. 첫 번째, 돈 많은 남자. 여자들은 남자를 볼 때 재산이나 능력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여자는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면 우선 호의적인 시선으로 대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남자가 예쁜 여자를 만나면 본능적으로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단 돈이 많은 남자라고 하면 여자들은 쉽게 마음을 열기도 해요. 문제는 남자들도 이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더 나은 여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며 다른 여자에게 한눈을 파는 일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즉, 돈이 많은 남자는 바람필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돈이 많아진 사람들은 성별과 관련 없이 매력적인 이성에 대한 적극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남자의 경우 가진 돈이 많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애인에 대한 매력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갑자기 잘 나가게 되었다거나 큰 돈을 벌게 되었을 때 갑자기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나면 지금 만나고 있는 연인에게 왠지 내가 아까운 것만 같은 생각이 들어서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또한 이런 재력 있는 남자가 자신감 있게 여자에게 접근하면 상당수의 여자들은 경계심을 풀고 그에게 쉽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두 번째, 관대하고 이타적인 남자.
워체스터 대학의 다니엘 교수는 남자들의 이타적 심성이 매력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했는데요. 이타적이라는 건 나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남을 도울 수 있는 착한 심성으로 이기적의 반대말이죠. 교수는 실험을 위해 이백여 명의 여성들을 모집한 뒤 잘생긴 남자와 못생긴 남자의 사진을 보여주고 가상 데이트 시나리오를 들려줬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잘생긴 남자가 도움이 필요한 아이를 무시하고 지나쳐서 가버렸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못생긴 남자가 가던 길을 멈춰서서 아이를 도와주는 내용이었어요. 즉, 조금씩 다른 두 시나리오 속에는 상대가 이타적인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증거가 숨겨져 있었던 거죠. 연구팀은 참가자들에게 이 두 개의 시나리오를 들려준 후 이 남자와 얼마나 연애하고 싶은지 오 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기도록 했습니다. 과연 이타적인 모습이 외모의 갭을 뛰어넘을 수 있었을까요? 여자들은 그 남자와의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 다른 선택을 했는데요. 그냥 하루 가볍게 만나서 노는 거라면 잘생긴 남자를 만나겠다고 하는 여자가 오십 퍼센트, 이타적인 못생긴 남자를 만나겠다는 여자가 오십 퍼센트였어요. 하지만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라면 이타적인 못생긴 남자를 택한 비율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잘생겼다고 한들 너무 냉정하고 남을 위해 희생할 줄 모른다면 애인감으로는 별 매력이 없다는 얘기죠. 또한 여자들이 이런 선택을 한 건 그냥 도덕적인 선택 때문만 아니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들을 위해 희생하는 착한 행동들은 보다 좋은 유전자를 가졌다는 증거가 되기도 하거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내 시간이나 능력, 돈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자주 희생하다 보면 남들보다 뒤처지기가 쉽죠. 하지만 이렇게 희생하면서도 자기 생활을 잘 이끌어 나가는 모습은 곧 그 사람이 능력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본인 챙기기도 바쁜데 저 사람은 주위까지 둘러볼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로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타적인 사람들은 여러 방면에서 좋은 애인이자 배우자, 좋은 부모가 될 확률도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흔히 여자들에게 인기 있다고 하는 나쁜 남자. 그래서 괜히 나쁜 남자 흉내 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사실 나쁜 남자란 당신이 생각하는 그 나쁜 남자가 아닙니다. 겉으로는 좀 틱틱거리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진짜 속마음은 따뜻하고 착한 그런 나쁜 남자일 줄 알았지만 진짜 착한 반전 매력을 가진 남자죠. 그런데 혹시 이거 아세요? 이타적인 성격의 남자가 일생 동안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타적인 성격은 자신과 상관없는 남들을 잘 도와주는 성격이에요. 여자들은 관대하고 배려심 있는 남자에게 큰 매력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함께 봉사활동하다가 만난 남자랑 사귀거나 결혼까지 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을 잘 도와주는 남자가 어째서 여자와 잠자리를 많이 할까요?
니피싱 대학의 스티븐 아노키 교수가 진행한 실험을 통해 해답을 찾아볼게요. 아노키 교수는 이타심과 잠자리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백팔십구 명의 남성들을 대상으로 간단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먼저 아노키 교수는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잠자리를 몇 명과 해봤는지 물어봤어요. 다음은 사람들이 얼마나 이타적인지 알아볼 차례죠. 교수는 사람들의 이타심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 가지 재밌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설문조사의 제일 끝에 다음과 같은 문장을 넣은 거예요. 설문조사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복권 이벤트에 응모합니다. 당첨된 돈은 직접 수령하거나 불우이웃 돕기 단체에 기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럼 정말로 돈을 기부하겠다고 한 사람이 더 많은 사람들과 잠자리를 했을까요? 네, 진짜로 그랬답니다. 돈을 기부하겠다고 한 사람은 자기가 갖겠다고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잠자리 상대를 만났거든요. 세상에 단지 이타적인 성격이란 이유만으로 어떻게 더 많은 사람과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스티븐 아노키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이타심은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하기 아주 훌륭한 성격입니다. 다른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건 성숙한 인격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남을 도울 만한 좋은 지위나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죠. 자신의 인격과 능력을 모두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이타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과 잠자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남을 잘 도와주고 친절한 사람은 어딜 가나 인기가 좋습니다. 평소에 궂은 일을 도맡아 하는 사람을 진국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들의 인간적인 매력 때문이겠죠. 꼭 잠자리 횟수와 연관짓지 않더라도 이 연구 결과는 소개팅이나 썸 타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알려줍니다. 먼저 상대에 대한 배려와 매너는 기본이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친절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해요. 의외로 커다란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스 잘하는 남자. 여러분은 썸에서 연애로 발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여자들에게 사귀기 전 키스 경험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라파엘 윌로다르스키 교수는 연인이 상대를 고를 때 키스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는 실험을 기획합니다. 먼저 남녀 구백이 명을 모집해 썸 타는 사람과 연애를 결심할 때 키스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물어봤어요. 결론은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연애를 시작할 때 상대방과의 키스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중요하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키스한 이후에 마음이 확 식어버린다거나 오히려 뜨겁게 불타오르게 된다는 거죠.
윌로다르스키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키스할 때 얼마나 좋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구가 많습니다. 키스 스킬도 중요하겠지만 키스 후 느낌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이유는 따로 있어요. 여자들은 키스를 통해 남자의 유전적인 정보를 알 수 있거든요. 키스를 하면 침에 섞여 있는 엠에이치씨 유전자, 즉 상대방의 면역력과 관련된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무의식적으로요. 이때 남녀의 엠에이치씨 유전자가 비슷하면 상대적으로 아이가 건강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다양한 병균의 면역력을 갖추면 좋은데 서로 비슷한 면역력을 갖고 있으면 아무래도 아이가 극복할 수 있는 병이 많지 않으니까요. 여자들은 항상 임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인을 고를 때 까다롭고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기왕이면 더 좋은 유전자를 가진 아버지 역할을 잘해줄 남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과학적이고 본능에 가까운 이야기죠. 윌로다르스키 교수 연구에서 보듯이 썸에서 연애로 발전하는데 여자들에게는 키스가 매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남자가 섬세하고 부드럽게 키스를 잘하면 여자는 그가 잠자리에서도 섬세하고 친절하게 애무도 잘해줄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게 되거든요. 지금까지 여자들이 유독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들이 유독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 세 가지. 첫 번째, 돈 많은 남자. 두 번째, 관대하고 이타적인 남자. 세 번째, 키스 잘하는 남자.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